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미스트리 간단히 지배하는 캐간지와 강사 김원주입니다. 자, 이제 우리 화투 시작해야죠. 화투는 잘하려면 방법이 있어. 그 방법이 뭐냐면 일단 개념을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 문제가 이거야. 제목을 외우자. 화투는 제목부터 외워야 돼. 화원 생각해봐. 내신할 때 했던 거 1단원의 제목은 물, 2단원은 공기, 3단원은 금속, 4단원은 탄화수. 이렇게 뭐든지 다 알잖아. 이렇게 문제 탁 나오면 아 이거 3단의 금속 거기다. 뭐 반응성 비교네. 이렇게 딱 알잖아. 왜. 근데 화투는 시험지가 탁 나오잖아. 그냥 화투야. 화투 거기요. 화투 그냥. 제목을 못 외워. 그 다음 이게 문제가 뭐냐면 3학년들은 화투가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가 3월달에 모의고사가 없잖아. 3월달에 모의고사가 없어. 화투는. 뭐 배운 게 있어야지. 니네들만 이상하게 배운 거야. 딴 데는 아직 정상적인 데는 하나도 안 배웠단 말이야. 3학년 때 시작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6월달에 모의고사 첫 3, 6, 9 이렇게 보잖아. 왜? 6월달 모의고사에 1단원하고 2단원 요만큼 앞에 요만큼 들어가는 것까지가 범위야. 문제 개 어려워. 농도 문제 막 계산하는 거 나와. 범위가 요만큼밖에 안 되니까. 이해가지? 그래서 뒤로 범위가 이렇게 넓어지잖아. 9월달에 전범위에 들어와. 전범위에 들어오면 이제 시험이 쉬워져. 왜? 농도 같은 건 이제 문제 줄어들고 농도 한 문제 이렇게 나오니까. 그러니까 자기 성적은 9월달 성적이 화투는 자기 점수야. 앞에 건 되지게 어려워. 막 계산 문제 살벌하게 때리고 막 이런단 말이야. 앞에는. 이해가지? 그래서 9월달이 딱 되면 무조건 화원 화투를 같이 하는 사람들은 화투 성적이 화원보다 높아야 돼. 이게 정석이야. 왜냐면 화투는 시험 문제가 정해져 있어. 딱 이렇게 그냥 이거 아 그렇지. 맨 뒷장 딱 하면 이렇게 딱 건전지 딱 나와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 이렇게. 됐지? 그러니까 일단 제목부터 외워야 돼. 지금부터 제목 외워. 화투는 크게 세 단원으로 돼 있어. 1단원의 제목은 물질의 상태와 용액. 외워. 물질의 상태와 용액. 2단원이 이제 물질의 구조, 3단원이 화학 반응이야. <clears throat> 그럼 잘 생각해봐. 우리가 뭘 공부할지 딱 알 수 있단 말이야. 제목이 물질의 상태와 용액이니까 뭘 배우겠어? 상태를 배우겠지, 상태. 상태가 뭔데? 상태, 기체, 액체, 고체를 배우겠지. 이게 상태. 됐지? 그러니까 기체 문제 나오기도 하고 액체 문제 나오기도 하고 고체 문제 나오기도 하고. 세 개를 다 합쳐. 합치면 뭐가 되겠어? 그게 상평형이지.
됐지? 이게 상태. 요 상태를 하기 전에 화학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쓰는 몰이라는 단위를 배우지. 몰. 됐지? 여기까지 하면 상태. 그러니까 시험 문제 딱 나오잖아. 이거 기체 PV는 NRT, 이거 액체 증기압력 이렇게 딱딱 찍을 수 있어야 돼. 내 말이 같지? 물질의 상태형이니까 상태를 배운다. 기체, 액체, 고체. 됐지? 그 다음 다 합친다. 상평형. 근데 최초의 단위인 몰을 그냥 배운다 일단. 여기까지가 상태. 그 다음 단어가 뭐? 용액. 물질의 상태와 용액이니까 이제 용액을 배워야 돼. 용액. 그럼 잘 생각해봐. 용액. 설탕물을 용액이라고 하잖아. 됐지? 그럼 물에 설탕을 녹이면 설탕물이야. 물을 뭐라 불러? 용매. 설탕을 용질. 설탕물, 용액. 물질의 상태가 용액이니까 용액을 배워야 되니까 일단 설탕물을 만들어야 되잖아. 일단 물에다 설탕을 녹여. 잘 녹아 안 녹아? 잘 녹는데요. 용해, 도. 됐지? 녹는 정도를 배워. 녹였어. 그랬더니 이쪽은 설탕이 많이 녹고 이쪽은 조금 녹았어. 뭐의 차이가 나?
정도.
맛의 차이가 나지 새끼야. 이쪽은 달고 덜 달고. 그래서 <laughs> 농도를 배워. 진하다 흐리다. <laughs> 됐지? 이제 농도가 나왔어. 이쪽은 진하고 이쪽은 흐리다. 진한 것과 흐린 것에 뭔가 차이가 있을 거 아니야. 특징적 차이. 들어야 돼. 특징적 차이. 그 특징적 차이가 뭐냐면 끓는 점 오름, 어는 점 내림, 삼투압. 됐지? 끓는 점 오름, 어는 점 내림, 삼투압. 진하면 진할수록 저런 일들이 벌어진다 이거지. 묽은 용액의 성질. 그러니까 물질의 상태와 용액을 배울 거야. 상태와 용액. 상태, 용액. 그럼 이 안에서 수능에서 6문제 나와. 수능에서 6문제. 2002년 이후에 몰은 안 나와. 몰이 안 나와. 근데 이게 크게 세 단원으로 돼 있잖아. 화투는. 이게 1단원에서 6개, 2단원에서 8개, 3단원에서 8개야. 그러니까 여기서 6문제 나온단 말이야. 몰 빼봐. 7개지. 이 안에서 6문제 나와야 돼. 그럼 한 단원에 한 문제 나온다는 거지. 이해가지? 한 단원에 한 문제. 그리고 화투를 공략할 때는 무조건 수능에서 다 맞는 방법. 미친놈처럼 농도 어렵다고 농도를 살벌하게 때려가지고 농도 문제 다 풀었어요. 아이씨, 수능에 한 문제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건 얕고 넓게 공부하는 거야. 이해갔지? 깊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근데 매년 나와야 되는 게 있단 말이야. 여기서 한 문제, 여기서 한 문제, 여기서 한 문제는 반드시 나온단 말이야. 항상. 한 문제씩 나와. 그 다음 기체 문제 꼭 나와. 기체 문제는 보통 두 문제 나와. PV는 NRT 콩 여는 거 그거. 이해갔지? <laughs> 꼭 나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문제 남았잖아. 나머지로 돌려. 액체 한 번 나왔다가 상평 한 번 나왔다가 이렇게 그냥 슬슬 돌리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됐지? 지금부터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게 이거야. 제목 외워, 제목. 시험지가 탁 나오면 그렇지. 이거 기체. 아, 이거 상평형. 이거 용해도. 이거 농도. 이렇게 딱 찍어야 돼. 감 잡았죠? 자, 여기 4페이지 이제. 몰과 화학식량. 이 몰과 화학식량은 다 여러분들이 아는 거야. 그냥. <clears throat> 하나씩 갈게요. 몰과 화학식량. 몰. MOLE. 몰. 그럼 몰. 몰은 뭐의 단위? 몰은 뭐의 단위게?
씹혔어. 원자의 단위 아닌데? 아닌데? 몰은 뭐의 단위? 너 남어. <laughs> 몰은 개수의 단위, 개수의 단위. 그래서 학교에서 선생님이 분명히 이렇게 했단 말이야. 연필 12자루는 한 타스 이렇게. 학교에서 그런 거 안 배웠냐? 처음에 뭘로 뭘 가르쳤냐? 연필 12자루 분명히 나오는데. 바늘, 아니, 마늘 100개는 한 접. 마늘 한 개, 두 개 언제 쉬어? 한 접, 두 접 이렇게 쉬겠다 이거지. 바늘 30개씩 묶어. 뭐라 불러? 쌈. 한 쌈, 두 쌈 이렇게 쉬잖아. 상추쌈 말고 쌈. 원자 분자를 쉬고 싶어. 너무 조금해. 하나, 두 개 쉬기가 너무 힘들어. 1몰, 2몰 이렇게 쉬겠다 이거지. 됐지? 잽싸게 갈게. 몰은 개수의 단위야. 그래서 화투를 처음 하는 사람들은 조금 하잖아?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알아? 농도를 딱 가르치잖아? 그럼 몰농도, 몰랄농도 이런 거 나오니까 몰은 뭐의 단위? 농도의 단위요. 이게 아니란 말이야. 이게 개수의 단위. 됐지? 개수. 지금부터 할게. 니네가 아는 얘기 할 거야. 이게 아보가드로부터 출발을 하게 되지. 아보가드로가 이 숫자를 발견하게 되잖아. 아보가드로가 학교에 갔어. 그랬더니 탄소의 실제 질량이 있단 말이야. 진짜 질량. 탄소의 실제 질량은 양성자, 중성자 더했단 말이야. 이렇게 질량. 그랬더니 1.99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3승 그램이야. 그러니까 탄소 하나의 질량은 0.000000199 그램. 되게 조그마잖아. 이걸 어떻게 잴 수가 없어. 그래서 새로운 걸 만들지. 그게 뭐야? 뻥. 뻥을 하나 만들어. 얘를 얼마로 하자? 12로 하자. 됐지? 저만큼을 12로 하자. 그리고 얘를 12로 해서 상대적 질량들을 재지. 그런 일어나는 것처럼 수소의 질량은 얼마? 1. 산소는 상대적 질량이 16. 그럼 H2O는 상대적 질량이 18. 됐죠? 상대적 질량. 그럼 잘 생각해봐. 수소의 실제 질량은 얼마게? 탄소의 12분의 1g이지. 상대적 질량이 12분의 1이니까. 이해 갔지? 이렇게 이해 가면 이렇게 고개를 좀 끄덕여줘. 이해 가니 그런데 이렇게 이게 이해가 가는지 안 가는지 알 수가 있어야지. 내가 잘하는 거 있지? 저기 대답하면 500원씩 줄게. <laughs> 사람이 저렇게 변하나? <laughs> 얘를 10이라고 했어. 됐지? 이 뻥들 진짜 질량에는 그람들이 있잖아. 이 뻥에는 그람을 붙이면 안 돼. 단위가 없는 거지. 12다 그냥 1이다 이렇게. 됐지? 감 잡았지? 그 요 뻥을 뭐라고 하냐면 얘는 원자잖아. H2O는 분자지. 원자는 원자량, 분자는 분자량이라고 불러. 화학에서 이 량들을 다 합쳐서 뭐라 부르게? 화학식 량이라고 부르지. 화학식량. 그리고 화학식량에는 단위가 없어. 됐지? 근데 아보가드로가 여기다 단위를 이제 붙여. 얘가 생각한 게 이거야. 하나가 이만큼인데 얘를 10이라고 하겠대. 그러면 12에다가 그람을 붙이겠대. 탄소가 12g이면 그럼 얘는 도대체 몇 개 있는 거게를 생각하는 거야. 이해 갔지?
여기다 그램을 붙여버려. 그럼 한 개의 질량으로 나누면 개수 나올 거 아니야. 이해갔지? 그랬더니 6.02 곱하기 10의 23제곱개가 나오더라 이거야. 곱하면 12.01 딱 나오거든. 됐지? 그럼 잘 생각해봐. 1에다가 그램 붙여봐. 그럼 요걸로 나눠봐. 이것도 12분의 1, 이것도 12분의 1이니까 개수로 나누면 개수 똑같이 나오지. 이해 갔지? 여기도 12분의 1이고 이것도 12분의 1이니까 나누면 개수 똑같을 거 아니야. 전부 다 6.5 곱하기 10의 23승이 나온단 말이야. 저 6.5 곱하기 10의 23제곱개가 얼마나 큰 수? 개 큰 수. 1초에 하나씩 쉬어. 그럼 몇 년 걸린다고? 300년 넘게 걸려. 됐지? 너무 크단 말이야, 숫자가. 근데 어느 거나 자기 거에다가 이 뻥에다가 화학식량에다 그람을 붙이면 전부 다 개수가 똑같아. 이걸 아보가드로가 생각했다고 해서 아보가드로의 수라고 하지. 됐지? 숫자가 너무 커. 그래서 새로운 단위를 만드는 거지. 6.02 곱하기 10의 23제곱개. 원자든 분자든 상관없어. 이 개수가 있으면 얘를 뭐라 부른다? 1몰이라고 부른다. 됐지? 1몰. 몰. 아, 6.5 곱하기 10의 23제곱개를 1몰이라고 한다. 돼지게 큰 수다. 그럼 물은 18에다가 그람 붙일 거지. 물 18g이 얼만큼이게? 물 18g은 소주잔에 반잔 조금 넘어. 그게 물 18g이야. 그 물 18g 안에는 물 분자가 6.5 곱하기 10의 23제곱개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물을 우리가 물 분자 몇 개 먹은 거게? 개 먹은 거지. 이해 갔지? 요걸 양으로 해보고 싶어, 양. 질량으로 해보고 싶단 말이야. 그럼 1몰이란 질량은 이 뻥들에다가 다 그람 붙인 거잖아. 그러니까 자기의 뭐? 화학식 량에다가 그람 붙이면 되지. 그럼 그게 다 1몰이야. 됐지? 이제 이걸 부피로 재보고 싶어. 기체. 빛의 속도로. 기체. 기체로 재려니까 한 개, 두 개 쉬기도 힘들어. 이것들이 날아다니니까. 그러니까 기체는 부피로 재겠지. 근데 부피로 재려고 그러니까 문제가 생겼어. 뭐? 보일 샤를의 법칙. 이것들은 온도하고 압력이 변해버리면 부피가 자꾸 변하네. 그러니까 기준을 주는 거지. 그걸 뭐라 불러? STP 상태라고 부르죠. Standard temperature 압력. 우리나라 말로 뭐? 0도씨 1기압. 여기 있는 걸 탄소 12g, 수소 1g, 산소 16g, 물 18g을 0도씨 1기압에서 기체로 다 날려봤어. 싸그리. 전부 다 똑같이 몇 리터? 22.4리터가 나와. 됐지? 요건 기체에서만 쓸 수 있어. 결론. 이 앞에 건 다 헛방이야. 이건 이해시키려고 한 거고. 니네가 잡아야 되는 건 이것만 잡으면 되잖아. 1몰은 개수라면 6.5 곱하기 10의 23제곱개. 양으로 하면 자기 화학식량의 그람. 부피라면 기체는 22.4리터. 물론 0도씨 1기압에서. 그럼 잘 생각해봐. 요건 숫자잖아. 이건 안 변해. 누구나 다 똑같아. 그러나 화학식량은 서로서로 다 틀리지. 됐어? 그래서 이런 거 나오잖아. 화원에서 나오잖아. 반응식이 나왔을 때 앞에 있는 개수가 몰수다. 몰수는 개수비 된다. 부피비 된다. 질량비가 안 되잖아. 각각 질량이 다 틀리니까.
됐죠? 몰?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은 비례식만 잘 때리면 돼. 지금부터 두 가지, 요것만 조심하면 돼요. 두 가지. 잘해. 이거 그냥 낚이면 안 돼. 제일 멍청한 게 이거라니까. 맨 뒤에 20번 있는 화학 전지 같은 거 이렇게 잘 벌게 다 몰 틀려. 죽는 거야 이건. 그렇지. <clears throat> 이게 까딱하면 속아. 왜 속냐면 이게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 화투 시험 볼 때가 가장 집중력이 떨어져 있을 때야. 맛이 간 상태라니까 이게. 이 수능 생각해봐. 1교시 뭐? 언어. 2교시 수리. 3교시 밥 먹어 새끼야. 밥 안 먹냐? <laughs> 시험만 봐? 밥 먹어. 4교시 외국어. 5교시 1, 1, 2. 맛 같지. 글자가 안 보인다니까. 막 오. 거기서 훅훅 날라가. 훅훅. 훅. 그 다음 가장 긴장한 새끼. 언어에서 다 작살나지. 저한테 작년에 배웠던 애 와가지고 저한테 알바했던 그 남자애 공부 개 잘해요. 1년 내내 재수할 때 맨 앞에 앉아가지고 살벌하게 공부했던 새끼야. 전 과목 다 1등급 때리는. 이번에 전 과목 다 1등급 때렸잖아. 문제가 생겼잖아. 언어 4등급. 얘 나 삼수해야 되나? 이거 어떻게, 선생님 나 어떡하죠? 또 언어를 왜 그랬냐? 자기도 모르겠대. 뭐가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대. 그냥 첫 시간에 딱, 오, 잘 보게 됐다는 막 그거. 재수생이니까 막, 이번에 못 보면 군대 간다. 이거잖아. 그러니까 막, <laughs> 언어를 조진 거야. 자기도 몰랐대, 그렇게 되는지. 그 다음 2교시부터 이제 정상대로 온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다 때리는 거지. 올 1등급, 언어 4등급. 얘 어떻게 했냐, 진짜. <laughs> 이런 경우가 생긴다니까 막, 전혀 상상 안 하는 거. 이거. 여기서 이제 니네가 해야 되는 거, 잡아야 되는 거. 첫째, 몰수는 무조건 비례식만 잘하면 되지. 비례식. 화학식량으로 해볼게. 물은 18g 1몰이지. 그럼 9g은 X 이렇게 할 거잖아. 됐지? 개수로 해도 비례식만 하면 되잖아. 이걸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으로 해봐 이렇게. 그럼 X는 뭐가 돼? 18분의 9 되지. 말로 바꿔. 18이 뭐야? 화학식량. 9는 질량. 됐지? 나 화학식량 18인데 18 있으면 1몰이지. 이해갔지? 그러니까 이건 비례식만 잘 때리면 무조건 잡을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니네가 해야 되는 거. 아, 몰수는 개수로 해봐. 6.96 곱하기 10의 23제곱개 중에 몇 개? 몰수지. 부피로 하면 22.4리터 중에 몇 리터? 그럼 몰수지. 양으로 하면 화학식 양분의 질량, 그럼 몰수잖아. 비례식만 잘하면 돼. 됐지? 그 다음 해야 되는 거 이 두 가지만 잘해야 돼 이제. 비례식은 쉽잖아. 비례식만 딱 세우면 되니까. 이거 말고 속으면 안 되는 거 일단 쉬운 거부터. 첫째, 꼭 잡아야 돼. 몰수 나오면. <coughs> 잘 속는 것 중에 하나. H2O liquid 11.2리터 몇 몰?
몇 몰? 그렇지, 2분의 1몰. 넌 재수해야 돼.
1.5몰.
새끼야.
아니니까 뭐.
당연하지. 22.4리터는 어디서만 쓸 수 있다? 기체에서만 쓸 수 있다. 너 물의 밀도는 1이기 때문에 11.2리터면 11.2kg야. 11.2kg. 18g 1몰이야. <laughs> 이렇게 되면 야, 있잖아. 반드시 해야 되는 거 기체일 때만 가능한 단어야. 부피는 됐지? 뭐, 이걸 이제 킬로그램으로 바꿔. 그럼 11.2kg이잖아. 리터하고 킬로그램이 같이 움직이는 거야. 물의 밀도 1이니까. 1g이 1세제곱센치 1ml니까. 그럼 얘가 <laughs> 물은 18g짜리니까 분자량분의 질량에 그램으로 고쳐서 그럼 몇 몰 나오겠지. 살벌한 몰 나오겠지. 그치? 기체일 때만 가능. 꼭 기억. 됐지? 기체. 22.4리터는 기체에서만 된다. 이거는 내가 맨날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이거. 화투에서 조심해야 되는 거. 초등학교 때 다 당해봤어. 그 초등학교 때 당한 게 이거. 철수는 뭐 해서 몇 미터 per sec로 달려. 쫙 하다가 답은 몇 킬로미터 per hour게 이거. 근데 단위 안 맞춰가지고 틀리는 경우 있잖아, 왜. 킬로미터 per hour로 가다가 답은 몇 미터 per sec니 이거. 근데 멍청하게 그냥 단위 안 맞추고 그냥 이렇게 썼다가 틀리는 경우. 단위 안 맞는 거. 화학에선 제일 중요한 거. 여기가 제목이 뭐? 물질의 상태와, 상태가 중요하단 말이야, 화학은. 상태. 근데 잘 생각해봐. H2O. 얘가 뭐게?
몰라요.
그럼, 야, 물이야, 얼음이야, 수증기야? 또 남어. <laughs> 이렇게 하면 모른다니까, 이게. 화학은 상태가 굉장히 중요하다니까, 이게. 됐지? 22.4리터는 반드시 기체에서만 써먹을 수 있는 단어다. 그러니까 이 상태 반드시 확인한다. 이거 하나. 그 다음 둘째. 원자, 분자의 개념이 있어야 된다. 원자, 분자. 원자, 분자. H2O, 물 분자지. 물 분자가 10개 있어. 그럼 이 안에는 수소 원자가 몇 개 있어? 20개. 원자는 하나하나 쉬는 거니까. 그럼 산소 원자는 10개 있는 거지. 너무 어려워? 자, 얘가 10개 있으면 이 안에 H 20개 있어. O는 10개 있겠지. 됐지? 뭘로 바꿔? 얘가 1몰이야. 그럼 수소 원자는 2몰 있겠지. 얘는 1몰 있겠지. 이해 갔음? 살짝 바꿔. 얘 9g. 안에는 수소 원자 몇 몰? 얘 9g. 네?
물이에요?
그렇지. 저 말이 나와야지. 새끼야, 이게 얼음이야, 물이야, 수증기야.
아까 물 분자라면서요?
그렇지. 이제 이게 리퀴드여야 돼, 이렇게.
물 분자라고 하셨잖아요.
알았어. 물 분자 9g, 몇 몰? 0.5몰이잖아. 그러니까 얘 9g 안에는 수소 원자가 몇 몰? 1몰. 산소 원자는 0.5몰. 됐지? 바꿔. 얘 11.1, 5.6리터 안에는 22.4리터가 1몰이야. 그럼 5.6리터는 4분의 1.
2분의 1몰. 아,
<laughs> 그렇지. 이게 4분의 1이니까 얘는 2분의 1몰. 얘는 4분의 1몰. 네? 알았어. 내가 지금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 여기다가 그람, 몰, 리터를 주고 다른 걸 막 구하라 그럴 거야. 그때 니네가 해야 되는 거 원자의 개수인지 분자의 개수인지 잘 잡아당기면 되지. 그럼 하려고 하는 거 그람을 부피로 아니면 개수를 부피로 왔다리 갔다리 한단 말이야 이것들이. 그러니까 환산만 이렇게 잘해주면 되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감 잡았지? 이제 <laughs> 식을 써볼게. 요 두 개만 조심하면 몰은 딱. <gasps> 근데 몰은 시험 문제 안 나와. <laughs> 질소하고 3H2가 만났어. 그랬더니 암모니아 만들었어. 됐지? 하버법. 그럼 얘 한 개면 얘는 몇 개? 세 개. 그럼 얘는 두 개 만들어지는 거잖아. 뭘로 바꿔? 얘 1몰이면 얘는 3몰, 얘는 2몰 만들어지는 거겠지. 결론, 개수는 몰수다. 개수니까. 그러니까 이 몰수비는 개수비가 되잖아. 부피비도 되겠지. 다 기체면. 근데 뭐만 안 돼? 질량비는 안 돼. 각각 하나하나 1몰의 질량들이 서로 틀리니까. 개수비는 몰수비 되는데 질량비는 안 된다. 얘 1몰의 질량하고 얘 1몰의 질량하고 얘 1몰의 질량이 서로서로 다 틀리잖아. 개수는 똑같지만. 그러니까 질량비는 안 돼. 감 잡았지?
학업법이 뭐예요?
네? 하버법. 아, 하버법. 질소는 반응성이 크다 작다? 작다. 반응성이 굉장히 작다. 근데 우리 몸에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만들어야겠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은 초초초로 구성돼 있지. 단백질만 촌이잖아. 우리 몸에 단백질을 형성하려면 질소가 있어야 되잖아. <gasps> 제일 많이 들어간 기체는? 질소. 여기 78%가 질소니까. 제일 많이 나간 건? 질소. 78% 다 나가. 반응을 안 해. 그러니까 몸에 단백질을 만들 수가 없어. 그래서 얘를 질소 고정시켜. 이온 형태로 바꿔주지. 그 이온 형태로 바꿔주는 게 콩과 식물 뿌리에 사는 뿌리혹 박테리아잖아. 걔는 질소를 이온으로 바꿀 수 있거든. 그래서 콩이 고단백이잖아. 이렇게 했더니 인구가 점점 지구에 늘어나. 몰라? 콩만 가지고 단백질이 안 되는 거야. 단백질을 더 많이 섭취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 그럼 질소를 이용해서 비료를 만들 때 그게 질산비료죠. 그래서 질소를 가지고 이렇게 이온 형태로 바꿀 수 있는 걸 하버가 딱 만들었어. 그래서 질산비료를 만들어서 땅에다 막 뿌려. 그러면 쌀에도 단백질, 콩에도 단백질, 상추에도 단백질 다 들어갈 수 있지. 그래서 얘가 인류 식량과 이런 거에 무지한 영향을 준 거지. 이게 된 다음부터 이제 인구가 많아졌는데 단백질을 막 흡수할 수 있어. 옛날에는 콩밖에 안 되는데. 그걸 처음 만든 사람이 하버. 그래서 하버법. 그치? 네? 되죠? 거기 자, 거기 4페이지. 원자량. 질량수가 12인 탄소 원자의 질량을 12로 정하고, 됐지? 나머지를 상대적 질량을 쟀다. 감 잡았죠? 그래서 수소는 1 이렇게 다 나오는 거고. 2번 평균 원자량. 현재 우리가 쓰는 원자량은 평균 원자량을 쓰고 있지. 이건 뒤에 2단원에서 다시 나와. 평균 원자량. 자연 존재 비율까지 다 해가지고 네, 평균 원자량을 쓰고 있죠. 수소 하나만 해줄게. 빅뱅 이후에 10의 마이너스 빅뱅 팡 터져가지고 10의 마이너스 10초 때 전자하고 쿼크들이 돌아다녀. 그래서 핵이 막 만들어지잖아. 처음에 양성자 하나가 탁 만들어져. 이게 수소지. 1번에 질량 1짜리야. 그러다가 얘가 중성자 하나랑 딱 붙어. 그럼 얘는 1번에 질량 2짜리지. 여기에 중성자 하나가 더 붙어. 그럼 얘는 수소 1에 3, 3중수소라고 하죠. 됐지? 그럼 수소는 1짜리 질량도 있고 2짜리 질량도 있고 3짜리 질량도 있단 말이야. 그럼 수소의 질량을 뭘로 쓸 거냐고. 질량. 평균 내겠지. 이걸 평균을 딱 내면 가운데 숫자 나올 거잖아. 근데 이걸 자연 존재 비율까지 다 해. 얘가 99.98% 있단 말이야, 자연에. 그러니까 곱해가지고 평균 내면 1 나오지. 이렇게 우리는 현재 평균 원자량을 쓰고 있다. 됐죠? 평균 원자량. 그럼 원자량을 다 외운다? 미쳤다. 문제 다 준다. 됐지? 밑에 분자량. 분자를 구성하는 원자들의 원자량을 합친 거. 됐지? 원자 따로따로 다 해가지고 싹 더하면 분자량 될 거 아니야. 화학식량, 원자량, 분자량, 실험식량, 이온량 이런 량이라는 단어를 다 합쳐서 화학에서 화학식량이라고 부른다. 됐지? 밑에 몰. 아주 작은 입자나 원자의 분자수를 나타낼 때 몰이라는 단위를 쓴다. 어떤 입자 6.02 곱하기 10의 23제곱개가 있는 걸 1몰이라고 한다. 됐죠? 여러분들은 비례식만 잘 때리면 되죠. 오른쪽에 몰의 부피 0도씨 1기압에서 표준 상태. 반드시 0도씨 1기압에서 돼. 1몰의 부피는 기체 종류에 관계없이 전부 다 22.4리터. 고로 결론 밑에 기체 1몰의 의미 이것만 잡으면 되잖아. 원자량 분자량에 그람 붙여. 개수라면 6.5 곱하기 10의 23제곱개야. 부피라면 0도씨 1기압에서 22.4리터야. 몰수 구하라 그러면 비례식만 잘 때리면 돼. 반응식이 나왔을 때 몰수비는 개수비, 개수비는 분자수비, 분자수비는 부피비까지 다 되잖아. 뭐만 안 될 거야? 질량비만 안 될 거야.
기억 두 개요.
네? 기억 뭐?
그 기억 앞에 두 개요.
다시요.
분자랑 원자랑 그람이 뭐예요?
어디요?
기억에 분자량 곱하기 원자량.
기억에 곱하기가 아니고 분자량이나 원자량에다가 그람 붙인다. 원자량 12에다 그람 붙여. 원자량, 원자량에 그람 또는 분자량이면 분자량에다 그람 붙이면 1몰. 곱한 게 아니고 분자량이나 원자량에 그람. 그럼 분자가 6.5 곱하기 10의 23제곱에 있는 거고 원자량에 그람 붙이면 원자가 6.5 곱하기 10의 23제곱개가 있는 거지.
몰수, 분자량분의 질량, 개수분의 분자수 22.4리터분의 몇 리터, 비례식만 하면 되잖아. 감 잡았죠? 몰수는 비례식만 잘 때리면 돼. 잘. 한 문제만 딱 풀게. 뒤에 7페이지 3번. 페이지 7페이지 3번. 이 문제 이후로 수능 문제 몰이라는 건 안 나와. 알았지? 산소 분자 1몰에 대한 양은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다. 자, 산소 분자, 분자수 6 곱하기 10의 23제곱개, 부피라면 22.4리터, 양으로 하면 32g이야. 왜? 산소 하나가 16짜리니까. 그럼 원자수로 하면 2배지. 원자의 몰수로 하면 2배잖아. 됐죠? 자, 밑에 문제. 산소기체 16g에 포함된 산소 분자수와 입자가 같은 거. 그럼 산소기체 16g이면 몇 몰?
2분의 1.
0.5몰. 에 들어있는 산소의 분자수 그대로 0.5몰. 원자였으면 O2니까 2배 들어갔지. 산소 분자라 그랬으니까 그냥 0.5몰. 이 안감? 이렇게 O2가 있어. 얘는 32g이 1몰이야. 그럼 얘 18g 있어. 몇 몰? 미안해. <laughs> 6, 22. 16g 있어. 몇 몰? 0.5몰. 0.5몰 안에 산소 원자는 몇 몰?
1몰.
1몰. 산소 분자는 0.5몰.
0.5몰.
O2가 분자니까 그냥.
그거 1몰 아니에요?
네? 원자로 하면 O 하나하나씩 따로따로 쉬는 거야. 그러니까 1몰, 아 0.5몰.
아,
O2 16g이면 0.5몰이란 말이야. 이 안에는 산소 분자가 그대로 0.5몰. 그러니까 거기 문제. 산소 기체 16g에 포함된 산소 분자수와 입자수가 같은 거. 그러니까 밑에서 0.5몰 찾으라는 거지.
네.
됐어? 0.5몰 찾는 거야. 기역. 물 9g에 포함된, 그럼 0.5몰이지.
네.
물 9g에 포함된 물 분자수.
2분의 1몰.
그래, 2분의 1몰 0.5몰. 기역 맞네. 물 분자 3 곱하기 10의 23승계에 포함된 0.5몰이지.
네.
이 안에 포함된 수소 원자수 1몰.
1몰.
물 분자 0.5몰 안에는 수소 원자가 두 개씩 들어있으니까 1몰이 되잖아. 이산화탄소 4분의 1몰 안에 있는 산소 원자수 2분의 1몰.
2분의 1몰.
O가 두 개씩 있으니까. 수소기체 22.4리터에 포함된 1몰에 포함된 수소 분자수 그대로 1몰.
1몰.
분자니까. 그래서 기역 디귿 2번이 답. 고로 여기선 원자, 분자 개념을 알고 그 다음 몰 가지고 이렇게 비례식만 잘 따지면 된다. 자, 거기서 이해 안 간 거. 동태 빨리 이해 안 간 거 뭐?
리을.
리을. 잘 봐. 수소기체 22.4리터 몇 몰? 이 안에는 수소 분자가 몇 개?
수소 분자 그대로 1몰.
한 개.
수소 원자면 그렇지 2몰이었지.
두 개.
거기 수소 분자라 그랬으니까 그대로 1몰이야.
네.
그래서 2번이 답.
니은.
물 분자 3 곱하기 10의 23승계. 봐, 물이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지? 물 분자 0.5몰 안에는 그게 0.5몰이니까 이 안에는 수소 원자가 몇 몰?
네. 두 개.
두 개씩 들어있으니까 2배. 그렇지 1몰.
아.
산소 원자는 0.5몰 하나씩 들어있으니까. 감 잡았지? 얘 한 개는 얘가 두 개, 얘가 한 개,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원자 분자의 개념이 있어야지. 따로따로 뛸 건지 통으로 실 건지. 감 잡았죠? 자, 우리 이제 뭘 했어? 뭘? 일단의 제목이 뭐? 물질의 상태와 용액. 상태하기 전에 화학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쓰는 단위인 몰. 됐죠? 몰. 감 잡았지? 네, 잠깐 쉬었다 뒤에 이제 들어가겠습니다.